해가 떠야 사는 남자 한국미래에너지 김요한 대표입니다. 어, 오늘 영상을 두 개째 찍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 제가 오늘 영상을 두 개 찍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영상을 두 개째 찍고 있고 오늘은 유월 칠일입니다. 그리고 어제 현충일이었고 관련해 가지고 국기도 게양도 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를 했다라고 지난 영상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요. 저도 영상을 뭐, 뭐 매 찍을 때마다 하나씩 이렇게 찍었으면 좋겠지만 또 여력이 그렇게 남아나지를 않는 그런 상황인 거고, 인시도 소요가 되고 저 또한 힘들고 또 다른 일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온전하게 유튜브를 찍는 날은 하루 정도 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일 중에 하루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는 유튜브를 찍는데 조금 할애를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영상에서는 좀 재밌는 영상을 찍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관련해 가지고 좀 태양광을 운영을 함에 있어 가지고 좀 힘든 시기가 오는데 그 시기가 언제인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하고 피피티를 만들어서 영상을 찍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태양광 회사 대표가 말해주는 태양광 이야기 서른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태양광 사업이 가장 힘든 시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정책적으로 힘들다거나 뭐 지금 뭐, 뭐 정부가 뭐 이렇게 조금 도와주지 않아서 힘들다거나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미 태양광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십 년 동안 태양광 사업을 할 건데 그 이십 년 안에서 가장 힘든 시기가 온다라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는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해 가지고 힘든 시기가 분명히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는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은행에다가 대출을 받아서 태양광 사업을 하는데 이 거치 기간이 바로 끝나는 이듬해 시기가 가장 힘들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은행 거치 기간이 끝난 바로 이듬해 수익은 반토막이 나기 때문에 힘듭니다. 왜? 나의, 내가 갚아야 되는 원금이 가장 큰 시기가 거치 기간이 끝난 바로 이듬해이기 때문에 그때 수익은 반토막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래프를 봐보면 처음에 고점을 찍고 있다가 뭐 거치 기간에 따라서 쭉 가다가 갑자기 거치 기간이 끝나는 그 이듬해는 수익이 반토막이 나죠. 그 다음부터 다시 회복을 하는 이런 그래프를 그리는 게 태양광 사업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평균적으로 수익을 낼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드래그 걸어가지고 아, 평균적으로 월의 수익은 얼마입니다, 연의 수익은 얼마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이 시기에 대해서는 가장 이렇게 쭉 떨어졌던 이 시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는 게 약간은 조금 어폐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 이 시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삼 년 거치 십칠 년 상환 기준 백 킬로미터 발전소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억 삼천만 원 들었고 구천만 원 뭐 자기 자본 들었고, 그 다음에 일억 사천만 원 정도 됐고, 대출 이율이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됐고, 뭐 이거 관련해갖고 백육십일 원 정도 되고, 그 다음 발전용량 백 킬로미터 미만 구십구 킬로미터, 그 다음에 감가상각 영 점 육 퍼센트, 발전시간 삼 점 육 시간, 연 운용비 육십칠만 이천 원 정도, 그 정도 들어갔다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표를 쭉 자세히 한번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뭐 관련해 가지고 뭐 매출액 뭐 이 정도 나오고요. 이천이백만 원 뭐 이 정도 쭉 나오는 거는 뭐 어차피 똑같겠죠. 그래서 영 점 육 퍼센트 요것만 계산을 해서 여기다 대입을 시켜가지고 요것만 쭉 떨구면 되겠죠. 당연히 당연히 이 영 점 육 퍼센트는 여기에 떨궈 가지고 계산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하튼 계속해서 이천이백만 원 이렇게 쭉 하다가 여기에 이천백만 원 왜 이천백만 원이지 생각을 하시는 분은 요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가상각 때문에, 모두 감가상각 때문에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대출금 일억 사천만 원이 있습니다. 거치기간이 삼 년 동안이죠. 삼 년 동안 일억 사천만 원은 우리가 갚지 않아도 되는 그 금액, 해피한 금액인 거죠. 그래서 거치기간 때. 그래서 대출이자 사백구십만 원만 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연 매출액에서 사백구십만 원만 빼고 운영비 빼고 그럼 순수익은 천칠백만 원 정도 난다. 그죠? 이게 한 삼 년 정도 납니다. 이렇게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원금을 안 갚으니까. 근데 자, 사 년 차 때 봐보면, 그죠? 대출금 일억 사천만 원에 대한 상환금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나오는 금액이냐면 일억 사천만 원을 십칠로 쪼개면 팔백이십삼만 육천 원이 나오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이 금액을 갚아야 되기 때문에 요거 갚고 요거 갚게 되면, 그죠? 요거 두 개만 갚는다고 해도 천삼백만 원 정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육십칠만 이천 원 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금액인 거고, 그래서 순수익은 팔백팔십만 원밖에 나지 않는다. 그죠? 그래서 천칠백만 원이 났던 수익 발전소가 갑자기 팔백만 원밖에 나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갑자기 훅 떨어지는 그 기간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계속 떨어지느냐? 그건 아니죠. 왜냐면 원금이 계속해서 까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원금을 까게 되면 이자가 줄어들게 돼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계속해서 이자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 순수익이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봐보면 구백만 원, 구백이십만 원, 구백사십만 원, 구백육십만 원, 구백구십만 원, 천만 원 다시 이렇게 쭉 올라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월에 얼마 정도 나오겠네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드래그를 쭉 걸어가지고 연에 이 정도 나옵니다 라고 설명을 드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관련해 가지고 요 시기를 우리가 과연 설명을 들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어, 얼마 전에 장기 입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전화를 받는데 요 시기에 겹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나 내년부터는, 올해 매달부터는 이제 원금하고 이자하고 같이 까야 됩니다. 거치 기간이 끝나가지고 무조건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으셨습니다. 아니면 저 지금 마이너스 치고 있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엄청나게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요 시기에 대해서 우리는 고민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은행 거치 프로모션 관련해 가지고 요거 확인을 하시고, 아, 내가 언제까지는 무조건 장기 계약을 맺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어느 정도의 정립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시기가 좀 힘든 시기다. 뭐 은행 거치 삼 년 거치 십칠 년 상환했으면 약 사 년 차부터는 아, 내가 원금도 같이 갚아야 되는구나 라고 꼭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삼 년 거치 십칠 년 상환 기준 백 킬로와트 발전소 이십 년 평균 순수익은 천백오십육만 사천 원. 이십 년 동안 월에 저는 우리는 천백오십육만 사천 원을 벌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 힘든 시기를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드래그를 했을 때 평균 수익이 천백오십육만 사천 원인 거지, 그 힘든 시기는 우리가 어느 정도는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은행 거치 삼 년 총 순수익은 오천백오십삼만 이천 원. 은행 거치 기간 동안, 그러니까 삼 년 동안 내가 은행 거치 기간 하는 그 천칠백만 원씩 나오는 그 기간 동안에 나는 얼마, 얼마를 벌어들이냐, 오천백오십삼만 이천 원을 벌게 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은행은 중도상환 수수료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칠 퍼센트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은행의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어지는 시기가 대개 삼 년 정도? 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삼 년 거치 십칠 년 상환을 해놓고 이 돈을 벌었을 때 이거를 일시적으로 갚으신 분들도 제가 더러 종종 본 것 같습니다. 그래야 그 다음 연도부터 좀 편안하게 많은 금액을 좀 수령을 해가기 때문에 이 금액 자체를 좀 모아뒀다가 한 번에 삼 년 거치 그 거치 기간 동안에 한 번에 갚으신 분들도 제가 더러는 봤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은행 거치 직후 일 년 순수익은 팔백팔십만 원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금액하고 요 금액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엄청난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물론 이건 삼 년이고 이건 일 년이지만 엄청난 큰 금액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요 기간대가 상당히 좀 힘든 그런 상황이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장기 계약도 못했다 라고 생각해 보면 상당히 힘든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그 힘든 상황을 오지 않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매달 평균 구십육만 사천 원 정도를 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내가 요만큼, 그러니까 요 금액을 버는데 요 금액을 우리가 열두 달로 쪼개면, 그러니까 달로 계산을 하게 되면 구십육만 사천 원 정도를 버는 그런 수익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착각 아닌 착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억 삼천짜리 발전소에 우리가 이억 삼천만 원의 분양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억 삼천만 원짜리 발전소의 투자 금액은 이억 삼천이 아니죠. 내가 순수하게 투자한 금액은 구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투자한 나머지 일억 사천만 원 누가 투자했습니까? 은행이 투자를 해줬죠. 물론 내 거, 내 발전소니까 내 명의로 내가 대출도 받고 내가 모든 것들을 다 했지만 은행에서 일억 사천만 원을 준 거죠. 그리고 구천만 원을 내가, 내가 내 자기 자본으로 들어간 거고요. 이런 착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거고요. 구천을 투자해서 월 구십육만 사천 원을 버는 사업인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구천 투자해서 구십육만 사천 원 매월마다 나온다. 적은 금액인가요? 그죠? 저는 상당히 좀 높은 수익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그죠? 우리가 구천만 원 은행에다 넣어보면은 뭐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월에? 그죠? 근데 태양광 사업은 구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구십육만 사천 원 정도를 버는 그런 사업이다. 내가 다만 이거를 좀 더 끌어올리려고 생각을 하게 되면 태양광 분양을 얼마에 받았는가? 내가 얼마나 더 싸게, 얼마나 좀 저렴한, 얼마나 합당한 금액에, 얼마나 경제적인 금액에 태양광 분양을 받았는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시공비는 당연히 내려가야 된다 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상황인 거고, 맨 처음에 제가 그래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쭉 가다가 고공행진을 하다가 갑자기 훅 수직 낙하했다가 점점 회복을 하는 추세로 가는 게 태양광 사업이다 라는 점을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이거를 통틀어서 이렇게 쭉 드래그해서 내가 연에 얼마 정도 평균적으로 버느냐, 천백만 원 정도 벌고 월에 구십육만 원 정도, 그 정도의 수익을 낸다 라는 게 지금 현재 태양광 시장의 흐름이다 라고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방금 전에도 뭐 설명을 드렸지만 그 장기 입찰을 하면서 아, 저 지금 뭐 올해, 올해 몇 월부터는 저 무조건 해야 됩니다. 거치 기간이 끝나가지고 원금하고 이제 같이 갚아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찍었고, 그래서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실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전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구독자 수가 한 천삼백육십 명, 칠십 명 정도, 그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천오백 명 정도 되면 같이 우리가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질문을 해주신 내용들도 제가 답변을 할 수 있으면 답변도 해드리고, 지금 현재 태양광 시장이 어떻게 좀 진행이 돼가고 있고 어떻게 좀 이렇게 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뭐 분양을 하고 있는 것들이라든가 뭐 투자를 받고 있는 것들이라든가 태양광 시민 태양광 협동조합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내용들에 대해서 한 번 더 리마인드 차원에서 또 말씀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게 또 바로 이제 라이브 방송이다 보니까 어디서 어떻게 무슨 카메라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찍어야 되느냐, 오디오, 오디오의 문제는 없느냐, 이런 것들을 뭐 체크하고 있는 그런 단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빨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저 또한 그 시간이 기다려지는 게 사실인 거고, 좀 자주 보고 좀 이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태양광에 대해서 조금 뭐 자기 지식도 뽐내는 시간도 갖고 조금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뭐 이런 시간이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다음 시간에는 시민태양광 협동조합 관련해 가지고 어떻게 진행이 돼가고 있고 어떠한 마무리를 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일 차 면담이 들어갔고 뭐 관련해 가지고 뭐 그 중, 그쪽 뭐 시청 담당자하고 지금 뭐 이야기를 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라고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본부장 통해 가지고 관련해 가지고 그 내용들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발전소는 어디 거 매입을 할 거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되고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또 다음 주 정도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좀 그것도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건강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